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창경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어, 창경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창경맨 뉴스는 어, 오늘 이제 안 하고요. 어, 청소 <laughs> 이공일일 년 청소년 비즈쿨 창업 영재 새싹캠프 중학교 중고등 신청서 이렇게 해서 여기 비즈쿨 새싹캠프 관련해서 사업계획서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뭐 내, 내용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반 사업계획서에 뭐 한 반 정도, 반의 반 정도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반이고요. 또 어떻게 보면 또, 어, 그냥 쓰는 공간만 줄였지 거의 다 있다고 보시, 보셔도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자꾸만 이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이 사업계획서만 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꾸만 이게 좋네 안 좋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대한 이런 담당자가 들으면 또 싫어할 그런 소리는 하지 않고 어, 정확하게 사업계획서 내용만 가지고 선생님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잘 보시고 학생들을 지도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혹시 또 학교에서 지도 창업 담당자가 어, 이렇게 좀 지도 교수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연락 주시면 저 내가 친절하게 가서 달려가서 어, 학생들과 선생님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제 사업계획서가 크게 두 부분이 있는데 팀 소개가 있고 사업계획서 내용이 있어요. 근데 요거 팀 소개 이런 거는 그냥 뭐, 뭐 좋아하냐, 어떤 경험이 있냐, 뭐 이런 건데 어, 뭐 크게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안 해드려도 선생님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아이템 소개는 어, 밑에 이제 사업계획서 하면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미래의 꿈이 뭐냐, 어, 임하는 각오가 뭐냐 이런 거는 뭐 그냥 선생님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사업계획서 부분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사업계획서 봤더니 본 계획서는 총 네 페이지가 넘어가지 않도록 작성한다. 어, 근데 사실은 어디는 네 페이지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요. 또 어디는 네 페이지가 굉장히 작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제목만 한번 훑어봤더니 그렇게 만만하진 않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금 만만해야 되는데 학생들이 좀 쉽고 어, <laughs> 그래야 되는데 어, 우리 좀 보통 일반 사업계획서의 압축본이다. 요, 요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창업 관련 대회 수상 경력이 있는 아이템, 사업화가 완료된 창업 아이템은 평가 대상에서 제외 또는 신청 취소가 된다. 본 계획서의 보충 설명을 위해 필요한 사진 또는 도면이 있는 경우 삽입한다. 제출된 사업계획서에 대해서는 접수 및 심사 과정에서 비밀을 유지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게 지금 여기 보면 한 페이지에 이렇게 일, 이, 삼, 사 페이지의 압축본, 사업계획서 요약. 그러니까 지금 요 요약본이 본 사업계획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요약본은 이게 제가 대학생들이나 일반인들한테도 강의하는 게 어떤 거냐면 요약부터 쓰지 마라. 어, 요약은 일단으로 놔두고 요약은 말 그대로 뭔가 있어야 요약을 한 거잖아요. 요약을 쓰면 다음에 또 뭘 써야 될지가 헷갈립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요약은 본 사업계획서 네 장을 다 써놓고 이거를 우리 사업계획서가 어, 내가 사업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약간 이제 잘 읽힐 수 있고 가독성을 좀 높이고 흥미를 좀 올릴 수 있고 또 사실을 객관적으로 어, 비교해 가면서 내 사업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요약이다. 그러니까 우리 심사하시는 분이 어, 우리 시간이 작으니까 그 작은 시간 동안에 사업 아이템이 굉장히 많다. 이걸 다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약본만 한번 보고 심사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은 요약본, 요약본에 어떻게 어, 그리고 조금 약간 이게 긴가민가한 거는 이제 그때 있어서 본문을 보겠죠. 그래서 요약본을 딱 보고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좋네, 안 좋네. 딱 이렇게 판단되면은 괜찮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계획서 특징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가독성을 좀 높이는 것이고, 그리고 어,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할 필요가 있다, 사업계획서에. 그래서 지금 저는 일단 요약본을 일단 놔두고 똑같아요. 내용은 똑같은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본문 가지고 먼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제안 배경 및 내용. 그러니까 창업 아이템을 여기 이게 총 네 페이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총 네 단계니까 이 한, 한 페이지를 한 장을 쓰는 거다. 한 페이지 하나를 쓰는 거다. 그리고 요약본은 따로 이렇게 놓다고 하면 한 페이지에 하나를 쓰는 거다. 아니면 이게 총 네 페이지라고 하니까 저도 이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요 칸을 벗어나지 말고 여기라 쓰라는 건지, 그래서 요약본까지 포함하여서 네, 네 장이라는 건지, 어, 본 계획서는 총 네 페이지가 넘지 않도록 한다 그랬는데 요 요약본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땐. 그래서 이제 저는 요약본은 요약본대로 가고 본 사업계획서만 네 장이 되게끔 하자. 그래서 이제 헷갈리니까 요 일 번 아이템의 제안 배경 및 내용 요거를 그냥 한 페이지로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에 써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냥 중고등학생들이 하는 창업이고 또 학생들은 뭔가 창의적인 거를 이렇게 끄집어내는 훈련이 굉장히 안 돼 있습니다. 또 그리고 선생님들도 또 창업 수업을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어 고등학교 가서 보면은 선생님 모두 약간 좀 교육을 먼저 해드려야 되는 케이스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선생님도 이런 교육을 한번 받으셨더라 하더라도 아이템을 놓고 보면은 조금 이렇게 객관적으로 봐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이 가서 이제 멘토링도 하고 그러는데 어, 어떤 내용이 일반적으로 한번 제가 다 끄집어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아이템의 제안 배경 및 선정 동기. 그러니까 내가 이 아이템을 어떻게 아이디어를 얻었느냐, 어떻게 시작했냐, 아, 아이디어를 왜 하려고 하는 거냐, 그런 창업 아이템에 대한 내용이 일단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일, 이, 삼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에이포 한 페이지라고 하면 여기 삼, 삼, 세 등분으로 나눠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좀 나눠주시면 나중에 심사할 때 조금 더 유리하겠죠. 보기 쉽겠죠. 자, 그리고 아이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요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면 어, 우리가 일단은 이미지를 하나 좀 넣었으면 좋겠다. 나중에 그 이미지를 좀 자세하게 하면은 첨부 파일로 해서 다, 다시 또 하나 넣더라도 내, 왜냐하면 우리가 그림 일기라는 게 그렇잖아요. 우리 어리, 어렸을 때 어, 어린이들이 일기는 써야 되는데 잘 못 쓰니까 그냥 그림, 글, 글을 꾸준하게 잘 못 쓰자, 글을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못 쓰잖아요. 그러면 그림을 먼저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을 쓰면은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그림 일기를 쓰는 것처럼, 것처럼 요 창업 아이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도 창업 아이템이 내가 어떤 걸 만들려고 하는 건지 또 어떤 상황인 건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을 좀 한번 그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한 이제 설명을 좀 간단하게 좀 써봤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술 창업 분야의 적합성, 내가 구체적 가능성이다라고 했는데 어, 이게 이제 뭐 기술 창업 분야의 적합성, 아이디어 구체화 이건데 이게 사실은 이 번하고 같은 좀 비슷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 번을 좀 확대됐다 이렇게 좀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템을 그냥 우리가 누가 어떻게 쓸 것이냐, 어떻게 쓸 것이냐. 어, 밑에 이제 고객, 고객도 좀 있긴 한데 여기에서는 어, 적합성이니까 어, 아이디어 구체화 가능성. 내가 기존에 나와 있는 어떤 게 있는데 그거보다 내 거를 조금 더 확장시키면 어, 조금 더 확장되면 고, 제품이 팔릴 수 있다. 발전 가능하겠다. 그런 의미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만 그대로 놓고 본다 그러면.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고객 및 시장 발굴 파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게 저도 이제 사업계획서가 종류가 많아서 뭐 대충 맥락은 비슷한데, 어, 요게 이제 경쟁, 경쟁성 위주로 하면 되고, 얘는 고객 위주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얘는 창업 아이템이라든가 이유를 하면 되고, 두 번째 거는 고객, 고객, 어, 내 고객들이 누구냐, 그걸 가지고 좀 이야기를 풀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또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어, 조금 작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네 등분으로 나눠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템의 주제에 대해서 고객이 불편함을 느끼고 해결을 원하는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네! 이렇게 답을 쓰라는 게 아니라 누가 여기 최종적 고객은 누구인가? 그럼 요거를 이게 조금 말은 안 맞지만 일 번과 이 번을 합쳐가지고 누가 이 쓰는, 쓸, 이 제품을 쓰는 사람이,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낸 사람들이 어, 누가 이 제품을 제일 원할 것이냐. 그것이 가야, 고양이냐, 개냐, 할아버지 할머니냐, 아니면 우리 중고등학생 학생이냐, 엄마 아버지냐, 외국에서 한국으로 이주온 노동자냐, 또 한국에서 뭐, 뭔가 물품을 가지고 여행 가는 사람들이냐, 뭐 또 중국 사람이냐, 미국 사람이냐, 유럽 사람이냐 다 틀릴 수 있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고객은 누구고 그 사람들이 왜 내 제품을 가장 좋아하느냐, 이게 이제 최종적 고객이고요. 어, 그리고 고객의 해당 아이템을 통해 불편 해소 또는 필요성이 충족 가능한가? 어, 이렇게 물었는데, 어, 이게 이제 이렇게 좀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이 고객에게 해당 아이템을 통해 불편 해소, 불편 해소 또는 필요성이 충족이 가능한가? 그러면 어, 원래는 요 삼 번 하나 가지고 우리 고객이 내가 뭐 설문한 거라든가 또 여러 군데의 댓글을 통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내 제품을 원한다, 원한다. 그리고 그들이 내 거를 쓰는 뭐 사진이라든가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보여준다면 훨씬 더 좋은데, 일단은 공간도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네, 뭐 사례를 하나 들어서 그런 분들이 내 제품을 쓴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할 것이다. 이유는 무엇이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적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투자하기 충분한 시장인가? 어, 이런 건 좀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제가 얘기 안 한다고 했지만, 왜냐하면 이게 말, 말대로 중고등학생이 투자하기 충분한 시장인가라고 생각된다 그러면 다 안 되니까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막 억지로 짜 맞추면 어, 이게 이제 또 창업계획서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뭔가 그 뭐 투자도 하기 좋고 그럴싸한 거 항목이 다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 진짜 그렇게 될 수 없고, 누가 이게 만약에 진짜 이, 이 내용까지 있다, 이런 항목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중고등학생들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제 좀 핸들링 좀 도와준 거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오히려 이 사 번을 빼고 고객이 어떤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지 그 사람들의 어떤 의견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뭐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 <laughs> 넣으라 그러면 뭘 넣을까요? 외부에서 투자하기 충분한 시장인가? 외부라는 게 뭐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 그냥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자금을 투자를 받는 게 뭐 우리 벤처 capitalist라든가 뭐 엔젤이라든가 accelerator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투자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투자하는 것 중에 하나 이제 어 우리 크라우드 펀드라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드. 크라우드 펀드를 통해서 내가 이런 비슷한 류의 제품을 올려놨더니 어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 또는 어 이것도 좋겠네요. 내가 다른 내 비슷한 내가 판매하려고 하는 내가 낸 아이디어하고 비슷한 제품들이 어느 기관에서 또 얼마를 투자를 받았다. 그런 거를 좀 적어주시면 내 제품이 아니라 어 그냥 우리가 창업 공부를 이론 공부를 좀 했냐, 자료 조사를 좀 했냐 그런 의미로 본다 그러면 너도 좋은데 학생들이 하게 되는 또 중고등학생들이 하기에는 조금 쉽지 않다. 어, 그래서 하여튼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내, 내가 판매 제안하려고 하는 제품과 똑같은 제품을 누가 투자를 받았다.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찾으려면 어, 우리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킥, 미국에서는 이제 킥스타트가 있고요. 한국에서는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자, 하여튼 그렇고요. 한번 우리는 네이버 이런 데서 아마 검색하면 다 나오실 거예요. 어, 와디즈, 네, 생각났습니다. 와디즈. 와디즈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클 거예요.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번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객 및 시장 발굴. 자, 삼 번. 경쟁 및 차별성. 현재 존재하는 경쟁자는 누구이며 이들의 특, 특징과 장단점은 무엇이냐. 근데 이것도 한 페이지라고 해놨는데 이걸 어떻게 다 적습니까? 난 참 답답해서 미치겠네 진짜.
현재 존재하는 경쟁자는 누구이며 특징과 장단점, 이것만 한 페이지를 적어야 돼요. 이것만. 자, 경쟁자와 선택 아이템의 차이는 무엇이며 어떤 방면에서 더 나은가? 내가 더 나은 수가 없죠. 시장에서의 가장 큰 경쟁력은 무엇인가? 어, <laughs> 이거를 제가 설명한다는 게 중고등학생들이 하기에 참 제가 이 얘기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버겁습니다. 예, 버거워요. 이렇게 하시면. 자, 하여튼 뭐 있는 내용만 설명을 드릴게요. 하여튼 현재 존재하는 경쟁자는 무엇이냐. 근데 이게 창업 기업들이 제일 어, 사실은 쉬운 건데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음, 자꾸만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을 찾으려고 그래요. 어, 우리 뭐 대기업이든 뭐든 알고 있는 기업들은 절대 경쟁자가 될 수 없고요. 창업을 이제 시작해서 얼마 안 된 한 이, 삼 년 됐는데 돈도 아직 못 벌어. 투자도 받을랑 말랑해. 근데 뭔가 매출은 이만큼씩 나고 있다던가 아니면 어, 대표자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어, 트위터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를 찾았더니 그런 시작했는데 돈은 못 버는데 뭔가 어, 돈을 벌 것 같은 느낌이라든가 어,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우리 경쟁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한번 조사 한번 해보시고 어, 나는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고객을 위에 나와 있던 고객보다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애완용, 애완용 만약 개 밥을 만약에 만든다. 또 고양이 장난감을 만든다. 그럼 고양이 중에서도 어 여러 종류의 고양이가 있고 개도 보면 또 여러 개의 종류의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약간 좀 특정적인 개. 그러니까 그렇게 깊이 들어가서 더 세분해갖고 하나 종류로만 만든다고 하면 고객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근데 창업은 그렇게 해야 돼요. 어, 창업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기존에 우리가 힘세고 가격 경쟁력 있는 사람들이 다양한 제품군도 나와 있고 가격도 나보다 더 싸게 판매하는데 내가 가격을 더 비싸게 팔면서 그런 사람들하고 경쟁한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객을 세그먼트해서 더 어, 축소해야 된다. 고객을 더 세그먼트해서 더 낮은 단위, 더 깊이 있는 고객을 찾으려고 해야 된다. 이거는 뭐 중고등학생이나 일반 창업도 비슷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장에서 가장 큰 경쟁력은 무엇인가? 가장 큰 경쟁력이 없습니다. <laughs> 가장 큰 단점만 잔뜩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어떤 걸 좀 썼으면 좋겠냐면 아, 도저히 없는데 중고등학생은. <laughs> 왜냐면 우리 대학생이다 그러면 뭐 마케팅을 잘하겠다 이렇게 쓰면 되지만 어, 경쟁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어, <laughs> 뭘 적을까? <laughs> 안 적어! <laughs> 그러라고 하고 싶지만 또 저도 나름대로 또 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몇, 몇 분이라도 계시니까 어, 좀 의견을 좀 드리면, 그러니까 고객을 조금 더 낮게 해서 어, 학생들이 하기에는 내가 이거를 뭐 지금 아니라 한 이거를 이렇게 묵히고 묵혀서 한 이, 삼 년 정도에 고등학생이라면 내가 대학에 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특허를 한번 내보겠다. 어, 그래서 어, 뭐 그런 정도의 한번 노력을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정도로 한번 어, 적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 이 사업계획서를 만든 사람도 물론 전문가일 수는 있지만 그분한테 제가 조금 누가 될 수는 있지만 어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저도 나름대로 이제 이쪽에서 학생들 지도해보고 하니까 학생들이 많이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많은, 어, 많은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되고 또 학교마다 이런 교육을 좀, 왜냐면 이 학생들한테 일단은 홍보라든가 이런 게 잘 되고 학생들이 하려고 해야 어, 학교도 관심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근데 이 정도의 약간 이렇게 누군가 계속 이야기해주고 해주면 해줘야 되는 사업계획서라 그러면 저는 조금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죄송합니다. 혹시 <laughs> 관계자가 들으신다 그러면. 자, 마지막 이제 시제품 제작 계획, 현재의 설계 상태, 개발 현황. 아, 물론 이런 거는 될 수 있어요. 이 사업계획서를 일단 내긴 내는데 거기서 부족한 부분을 이제 우리가 교육에서 좀 채워질 수는 있습니다. 교육에서 교육에서 이제 요 이런 게 무엇이다 라고 이제 어 강사든 누구든 오셔서 이제 알려준 주는데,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사업계획서 작성해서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게 조금 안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의 설계 상태, 개발 현황. 이거는 내가 뭐 어디만큼 만들었다. 비즈쿨에서 만들어 얼마큼까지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요 사업계획서를 팔월 며칠까지 내는 거니까 어, 현재의 설계 상태, 개발 현황, 아까 그런 이미지 있었잖아요. 그런 이미지를 여기다 뭐 똑같이 넣어라 그런 건 아니고 조금 우리 뭐 그 재활용품 이런 걸로 만들어가, 재활용품이나 아니면 박스 이런 걸로 좀 만든 제품이 있다. 그럼 내가 이렇게까지 만들었다. 근데 나중에 이것을 가지고 어 저기 우리 쓰리디 프린터로 한번 프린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정도의 내용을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시제품 제작 계획이니까.
어, 그래서 내가 만드는 비스무리한 거는 여기 삼 번 시제품 제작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런 제품들이 내가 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런 비즈쿨이라든가 아니면 저기 뭐죠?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어, 창업영재 새싹 캠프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감사하고 이런 기관이라든가 담당자분들이 굉장히 잘하시는 거다. 근데 조금 더 어, 우리가 변화를 좀 준다 그러면 조금 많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일단 확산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 확산하는 게 어떤 기관에서 막 푸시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뭔가 만들고 표현하고 그들, 그들의 고객들 또 그들의 재미로 그들 친구들과 만들어서 낄낄대고 그걸 또 표현하고 이랬으면, 이랬으면 좋겠다 어, 라고 하는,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굉장히 관심도 많고 어, 또 학생들한테 저도 이제 심사를 가면은 어, 좀 지적하는 것보다는 칭찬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길을 꺾으면 안 되고요. 특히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대학생들도 어, 용기를 많이 주고 기회를 많이 줘서 너 잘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한 거, 여기까지만 만든 것도 굉장히 잘한 거다. 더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칭찬을 많이 줘야 됩니다. 에, 그래야 어, 이런 캠프든 뭐 수업이든 또 지원 사업이든 학생들이 용기를 얻어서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샌드박스라든가 무슨 스타트업 그라, 그라운드라든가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로는 말로는 기회를 주고 샌드박스고 모래 모래 장난감이고 이 얘기를 하지만 또 제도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아쉬움에서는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했던 제가 새싹캠프 사업계획서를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 보시고 한 분이라도 보시고 의견을 주시면 제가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은 이렇게 또 학교에서 저를 좀 불러주시면 또 <laughs> 시간 나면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어, 제 연락처는 댓글 다시면 제가 이렇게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직 이제 여러 가지 저도 이제 세팅 중인데 어, 제가 이제 학교 명함이 아닌 제 창경맨 명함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 페이스북, 블로그 이런 곳을 이런 곳을 이제 어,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종합해서 <laughs> 어디에서나 창경맨을 치면 어, 창업과 경영에서 도움이 될 만한 지식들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어, 인지, 인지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꺼야죠. 꺼야 되니까 종료.